야, 너무 미친 것 같아.
뭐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이곳이 지금 청담이다.
아지엠.
행복해, 행복해? 저희는 지금 코첼라에서 조금 빠르게 마무리를 하고 좋은 숙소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장을 싹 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와. 언니.
야, 너무 미친 것 같아.
뭐야? 이러려고 첫째 날에 그랜드에서 찍었지? 어? 와, 그냥 여기서 사진 다 찍으면 되겠다.
그니까.
아, 와, 진짜 미치.
와, 여기 끝났어, 끝났어.
와, 여기 뭐야, 여기.
와, 내 생각에 여기가 그거야. 저 view. 저 예쁜 view. 와.
이 커뮤니티는.
야, 그럼 우리 방 뽑기로 하자, 그냥.
그래, 그래.
그게 낫겠어.
어.
공평하게. 여기 화장실이 여기가 또 있네.
가위바위보 해서.
뭐지, 방이 4개잖아. 각 방에서 이제 쉬면서 캄하게.
나 재밌게 하나 재밌.
그리고 우리 여기는 최대한 그럼 이제 안 어울릴 수 있겠다.
와, 언니 미친 거 아니야?
와, 근데 우리 여기서 밥 먹자.
아, 여기 미쳤다. 이 우리 방 구하는 재미, 방 구하는 재미.
응. 아, 사다리 게임 할게요.
아, 사다리.
들고 그냥.
그럼 순서가 그냥 저기서부터 1, 2, 3.
할게요.
네.
이제 사다리 타기 시작하면은 되는 거고.
그럼 이거 열리면 1, 2, 3, 4 나와?
이제 1, 2, 3, 4 이거, 할게요. 누를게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야 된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시작.
동물을 클릭해서
동물을 정해야 되는데?
어.
결과를 하래.
애진이 1번 방. 제일 좋은 방.
야, 너 소파에서 잔 보람 있다. 나 3번 방.
어.
나 4번 방.
언니야, 잠깐만.
자동이네.
아, 애진이 방에 놀러 가도 돼?
아, 그냥 같이 자자.
나 예진이 방에서 사진 하나만 찍어도 돼?
그니까, 나도 애진이 방.
<laughs>
그러면 나 안 자고 그 방 비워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다시 소파야, 이제.
와, 대박. 뭐지? 이 햇빛. 와, 미쳤다. 야, good morning. 이 햇빛 뭐야?
야, 미쳤지?
좀 많이 미친 것 같은데?
미쳤지? 나, 따다다,
우리 옛날 사람.
나, 따다다다.
요즘은 두둥 이거래. 여기 너무 좋다. 미쳤다. 저기 자쿠지야, 분명해. 저 옆에가.
여기가 바베큐 할 수 있는 데고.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와, 노래 너무 좋다.
와.
오늘 유진이 이제 커피 사러 가는 아웃핏을 준비하는데 저희는 지금
그래서 그냥 아메리카노만
저희
지금
간단하게.
공용 돈 갖고 왔죠? 아니, 저 우리 둘이 우리 돈.
여기 둔 거 아니야? 안 가져가. 필요해? 우리가 지금 커피를 사러 가는데 준비 시간은 4시간.
야.
Yes. 근데 요즘 딱 이런 게 트렌드잖아. 인테리어도 다 이렇게 하고.
그니까요.
요즘은 잔디고 나발이 다. 또 선인장 깔로.
아니 혹시 이거 유튜브 찍고 있어요? 나 코 파고 있었는데 괜찮아?
끄자. 편집.
해주세요.
자유롭게 살아. 근데 이런 게 웃기거든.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아니 올려도 돼요. 나 근데 올려도 돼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뭐만 찍으면 뭐 끙아를 하고 나왔대. 자기 끙아를 하고 나왔대.
<laughs>
여기다 좀 싸야 된대.
이거 아니면 똥 아니면 그냥 죄다 더러워.
나도 오늘 왕캐변.
오늘 조금 비어서 또 먹을 수 있고.
왕캐변.
내가 보니까 고춧가루 먹어야 좀 나오는 것 같아.
맞아. 야, 맞아.
진짜 라면 먹은 날 나.
저 이렇게 I love LA 티를 다 같이 맞춰 입을 건데 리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애지 이거 그대로 챙겨고.
나갈 때 쓰레기통은 저를 갖다 놓으래. 잠깐만, 나도 한번 입어보자.
이제 어때?
이뻐.
반팔이야, 나시야?
아, 저는 반팔.
반팔.
나도 반팔이 더 나아.
오케이.
아,
난 이렇게 입을 거거든.
Oh my god.
어때?
좋아.
쌉이야. 저는 이렇게 입었거든요. 언니 이거 나 삭제되는 거 아니지? 아니 내 INSTA 보는 남자들 3,000원씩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 비용?
저는 이렇게 지금 바베큐를 하러 왔거든요? view가 너무 예뻐요, 지금. 이 미친 view에서 바베큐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지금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대박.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 아웃백 냄새 나지?
오.
겠다, 어떡해?
난 여기 접시들도 다 너무 미쳤어.
아짐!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어떡해, 애진이 나 태어나서 본 것 중에 제일 행복해 보여. <laughs>
어? 어디가, 여기가 문이야? 이게 문이야?
그런 거 같아요.
오, 조슈아트리 gift. Hi. 우와. 얘들아, 어때? 괜찮은 거 좀 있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재밌어.
귀엽다.
조슈아트리 지도거든.
조슈아 트리요?
<laughs> 뭐야, 나 발음 잘 몰라.
알았어. 조슈아 트리, 조슈아 트리.
조슈아.
조슈아트리 지도야?
지도야.
괜찮다.
지도 해가지고 이거.
나도 이거 살려고.
귀엽다.
아웃도 예쁘지 않아?
귀엽다.
레이스가 더
귀엽다. 뭐야, 그거는? 애니멀 스낵 이런 거 귀엽다. 어머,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애교. 우와, cactus candy. 이거 귀엽다. 어차피 다시 내 중국에서 떼오는 거야.
어.
어차피 다시 내 중국에서 떼오는 거야. 여기 길에 이쁜 가게들 많아가지고 조금 보려고.
지금 유튜브에 말하는 거예요?
네.
<laughs> 너무 귀찮아하시는데요?
아, 보려고, 네.
언니, 나 저 조슈아트리 앞.
조슈아트리로 가자.
아, 나 저.
조슈아트리.
아니요.
조슈아트리 한번 찍자.
조슈아.
조슈아트리. 예쁘다.
응, 잘 어울려.
같이 여행하고 싶은 여자친구 수트야.
어, 포브스 선정 1위.
포보스.
포브스.
잠깐만, 들어가도 되나? 와, 짤방 맞아.
야, 여기 인테리어 진짜 예뻐.
귀여운데?
야, 잡화점이야.
Oh my god! 여기 완전 예뻐.
<laughs>
Hi.
Hello, how are you guys doing?
Wow.
Wow.
Welcome to the Beauty Bubble.
You look amazing.
와, 대박.
Thank you. I appreciate it.
아, 와, thank you.
You look amazing too. Look at your top. Are you guys a rock band?
No, just a tourist.
No.
Okay. Well, you're in Disneyland the Beauty Bubble.
와, 진짜 예쁘다. 야, 여기 샵 사람들 뮤지컬 찍고 있는 것 같아.
So you know about the Beauty Bubble?
여기 오너 같아.
아, 예.
My salon, see the step behind you over there?
야, 여기 너무 힙해. 이런 게 힙이야.
That's where it starts.
야, 여기 머리 하고 있는 할머니도 예뻐.
So you guys can walk through all four rooms.
나 마네킹인 줄 알았어.
They already doing hair today.
어머, 어머,
너도.
So you're free to walk.
어머, 어머.
Wow.
너무 멋있다.
Oh my god. 와, 여기 미쳤어요. 너무 예뻐. 와, 대박. 야, 애진아. 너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서 하나만 찍자.
애진 찰떡이네. 여기 와서 기사네.
야, 너 여기 와서 머리해.
야, 애진아, 지금 진짜 귀여워.
들어가 봐.
야, 미쳤어.
언니, 이거 우리 어떻게 이렇게 해?
너무 잘 꾸몄다, 이런데.
어.
아니, 나 여기 이 할머니가 너무 간지나.
응. 어, 맞아. 멋있다.
최고야, 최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차려입고 엽떡을 사러 갔거든요. <laughs> 이 언니는 굉장히 gorgeous하게 입었는데 엽떡 때문에 이제 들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
얘들아, 우리 소식했다, 그지? 소식하고 왔는데.
어딨어? 봐봐.
못 들어갈 것 같아.
여기 못 들어. 여기 사람이 많은데. 야, 시켰어? 아니, 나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아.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다 이렇게 입고.
아니, 수지만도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들고 있어봐.
이렇게 get했다.
나 이렇게
야, 이건 얘가 들어야 돼, 인간적으로.
언니 들고 행복해 해봐. 어.
진짜 너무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엽떡을 get했어, 여기서.
안 돼. 나일 언니 너무 행복해. 너무 귀여워. 아니,
아.
다른 거 써. 아니면 그냥 언니 근데 몸을 살짝 앞에 보고. 그리고
미쳤다, 야. 대박이다.
이거 찍는 거 재밌는데?